예, 삼족오에 대한 중국어로
三足乌鸦图案的历史意义。高句丽文化中的象征意义，在高句丽墓葬壁画中，三足乌作为象征太阳和月亮的图案出现，也与伏羲、女娲神话有关。137自高丽王朝以来广泛使用。三角乌鸦图案是高句丽的象征，但自高丽王朝以来已广泛使用。8、对北韩贵族的象征意义。北韩贵族李衮墓碑上刻的三角乌鸦图案是高句丽的象征，对北韩贵族也具有重要的象征意义。8、三足乌鸦图案的象征意义。太阳神的象征。三足乌鸦象征太阳神，显示高句丽人认为自己是太阳的后裔。7、生命力的象征。三角乌鸦的三角象征萌芽、时空、力量、完成，展现了大自然的生命力。6、与天神连结。三足乌鸦是韩国人民历史精神中的活生生的象征，与天神相连。6。
예, 이것을 한국어로 한번 해보죠.
삼족오 문양의 역사적 의미, 고구려 문화 속 상징성. 고구려 고분 벽화에서 삼족오는 태양과 달을 상징하는 문양으로 나타나며 복희와 여와 신화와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1, 3, 7. 고려시대부터 널리 사용. 삼족오 문양은 고구려의 상징물이지만 고려시대부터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8. 조선 사대부들의 상징적 의미. 조선 사대부 이곤의 묘비에 새겨진 삼족오 문양은 고구려의 상징물이지만 조선 사대부들에게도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8. 삼족오 문양의 상징적 의미. 태양신 상징. 삼족오는 태양신을 상징하며 고구려인들이 자신들을 태양의 후손으로 여겼음을 보여줍니다. 7. 생명성 상징. 삼족오의 세 발은 자연의 생명성을 보여주는 새싹, 시공, 힘, 완성 등을 상징합니다. 6. 천상의 신들과 연결. 삼족오는 한민족의 역사적 정신 속에 살아있는 상징으로 천상의 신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6.
예, 이것을 영어로
Historical meaning of the three-legged crow pattern. Symbolism in Goguryeo culture. In Goguryeo tomb murals, the three-legged crow appears as a pattern symbolizing the sun and moon, and is also related to the myth of Fuxi and Nuwa. 1, 3, 7. Widely used since the Goryeo dynasty, the three-legged crow pattern is a symbol of Goguryeo, but has been widely used since the Goryeo dynasty. 8. Symbolic meaning for Joseon nobleman. The three-legged crow pattern engraved on the tombstone of Joseon nobleman Lee Gon is a symbol of Goguryeo, but it also had important symbolic meaning for Joseon nobleman. 8. Symbolic meaning of the three-legged crow pattern. Symbol of the sun god. The three-legged crow symbolizes the sun god, showing that the Goguryeo people considered themselves descendants of the sun. 7. Symbol of vitality. The three legs of the three-legged crow symbolize sprouts, space and time, power, and completion, which show the vitality of nature. 6. Connection with the heavenly gods. The three-legged crow is a living symbol in the historical spirit of the Korean people and is connected to the heavenly gods. 6.
예, gods, heavenly gods. 예. 그러면 예. 세계시는 어지린의 실천이요. 일시무실 석상그 해서 어린 동자가 생겼어. 어린 동자가 생겼는데 이것이 단정하기 좋아하는, 예. 그래 이 맑을 청자가 생겨가지고, 예. 이게 심안이 열려서 어지린 자를 보고 그 어지린 자 속에 모든 걸 해결하는 것으로 해서 화평, 우주의 화평을 이룬다. 이 어지린 자의 삼조고가 춤을 추고 있는데 그 삼조고가 백제, 고구려, 신라 에서 반고재석 환기가 서기전 8937년 천보환웅이 3989 전 3989 환한단 뭐 요임금이 단군이라고 주장하는 우리 이제 율곤 선생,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단자를 제사장 단자로 전부 바꾼 거, 한단, 환한 단, 환한단이 제사장 단 그 요 해가지고 번한이 그때 번한 단기 번한이 2224년 전부 이게 전이에요. 요단 이는 단기가 이제 2333년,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 들었던 소리죠. 얘가 이거 하나라 한단, 여기 이제 번단으로 해가지고 전이사 마한 막조선 1285 전 1285 고구려 진한 진조, 이게 이제 1285 신라, 이게 전부 이제 율곤 선생이 정의한 숫자로 해서 확인을 한 겁니다. 한기 8937년, 환웅기 3898, 3898 환웅기는 여기 이제 천부 환웅기에서 천부경을 시제로 이제 교화에 이제 썼던 그때에서 5월 오늘 30일, 5월 30일에 목요빛 목요일 단정학 도성 광산 해가지고 같고 다른 얘기가 공감적인 것과 이질적인 것이 공과 일 사이에 이어져 있는데, 어쨌든 모두가 마음으로 평안하시길 빌면서 공감 하늘 속에 한 현재 대한민국의 한 이 정신을 계속 밝혀 지구별을 우주의 평화를 풀어나갑니다. 네, 우주의 화평. 네, 고맙습니다. 일단 안개초로 보겠습니다. 안개초가 이렇게 돼 있네요. 안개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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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개초라 하네. 안개초 76%라 하네. 바바바바바바바. 안개꽃이 아름다워. 또 찍어봅니다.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라라. 오전 아트로 지나가다 이게 코가 굉장히 빛을 내면서 형체의 중심을 잡고 있더라. 거기에서 전체적인 날카로운 기운이 나온다. 그래서 씀바귀꽃 70%로 나오는데, 씀바귀꽃 70% 이게 있고, 이게 지금 패랭이꽃 옆에 또 씀바귀 꽃이 밑에 이파리가 씀바귀 이파리 있죠. 씀바귀. 씀바귀가 옆에 꽃이 벌어질 수 있는 씀바귀. 나름대로 자태. 자, 씀바귀도 이렇게 하얀 것도 있네요. 하얀 씀바귀, 노란 씀바귀.
오늘은 씀바귀가 하여튼 꽃이 아주 아름답게 보이는데, 씀바귀. 라라라라라 씀바귀 꽃. 예, 대봉정에 저 고려 투구새 중앙 자리를 지켜내는 장군의 모습으로 굉장히 아름다운 층이 하나, 둘, 3층, 4층, 5층, 6층, 예, 그러네요. 다라라라라라라라 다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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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라라 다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人类历史上创造了无数的发明，并在这些发明的基础上发展了文明和生活。 부천 전수교육관, 부천 향토문화재 제5호, 부천 석천 농기구 고두마리. 이게 정향나무라고 나오는 91% 나오는데, 향기로는 정향나무 냄새가 나는데 이게 정말 긴지, 향기로는 정향나무 냄새가 나는데, 따라라라라라라라. 향기가 이게 깔끔해요. 정향나무 여기 별이 달라붙어서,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여기 이렇게 정향나무가 이게 맞는 냄새가 좋아요. 향기로는 냄새가 나는데 좋아요. 오정 빗물 펌프장 바로 라라라라라라라라. 야, 이게 활짝 폈죠.
오, 24일, 6월 8일 토요일, 오정 대무대 특설무대에서 미라클 보이즈 판도라 밴드, 자연보호 헌장비, 산딸나무가 곱게 피어서 청정한 기분을 줍니다. 시계풀, 수선화, 평화로운 느낌을 줍니다. 좋아요. 시계풀의 평화, 집청환무, 하늘 우러른 고로쇠 나무, 이팝나무, 노래하는 꽃새들, 어둠을 쪼아낸다, 영불 뿜어낸다, 행두로 비추시니 금빛 바위 우뚝하고 남창계곡 몽계 폭포는 곧바른 백학봉에 인선부를 새긴다. 너무나도 환한 북녘 하늘의 코끼리 왕산봉우리 늘 푸른 소나무 한 그루 서 있다. 라라라라라. 보이는 건 모두 사랑 사랑 사자봉, 맑은 기운 넘치나니 정보통신 순리순천 모를 바 없어라. 하스팀 162488 2.5기 스팀포 유두두 스팀온 일어나 허허 흰 민머리 월계수가 더더욱 아름다워 보인다. 흰 민머리 월계수가 더더욱 아름다워 보인다.
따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린 황제 고려 달빛 혼뿌리다. 이창원법성6 어라라. 3일인 나느냐 우리여. 사생하는 평화 화평을 노래. 비탄을 오 비탄을 구천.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두루루루 두루루루. 부처꽃으로 나오네요. 99% 부처꽃으로 나와요. 수선하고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예. 부처꽃 향기는 어떤가? 예, 향기가 저기 향냄새 비슷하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거리에서 식사하는 할머니 두 분이서 44, 예, 40, 거리울로 44. 여기에서 보니까 대봉정하고 같은 상태인데, 대봉정하고 같은 형태. 저 위에 있는 게 삼생만물, 삼으로 해서 그 다음에 만물이 생긴다 라고 익혀집니다.
예, 날 이틀만 합니다. 아침에 했던 작품 오늘 삼조고를 넣어서 그리고 이제 연대에 대해서 확인해 봤습니다. 환기, 환웅기, 탕기하고 이제 저쪽 이게 번한조선의 한원 224년, 예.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대봉정의 뒷모습, 문양이 굉장히 아름답죠. 새가 앉아 있네요. 예. 새가 앉아 있으면 문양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 굉장히 아름다워 보입니다. 천안지대원 농사짓던 때의 그 농악놀이, 평양나무가, 물소리와, 예, 함께, 예, 라라라라라라 물소리가 안정감이 있죠. 소리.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비밀 작업장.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담장에 장미꽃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 예, 어제 했던 것을 오늘 삼족오와 비교하고 아까 그 이제 고강 선사 유적에 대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선사시의 황구적석 문양, 황구적석 문양에서 얻어지는 거. <laughs> 네.